일단은 프로필 사진은 그겁니다. 그 요동치는 머리였나? 아무튼 무마직. 와, 이로치 색깔 금색이네. 그냥 금색입니다. 색깔이. 고동치는 머리예요? 날개치는 머리예요? 아. <laughs> 아무튼 이거는 파도 타기를 좀 써볼까? 궁금한데? 자, 섀도우볼을 씁니다. 상대방은 별로 안 아프고 특방도 안 내려갔고 파도 타기. 이 싸움 괜찮아. 이 싸움. 이 싸움 괜찮아. 제가 유리한 것 같아요. 아주. 자, 상대방은 이제 느꼈을 거야. 어, 이거 교체해야 되나? 하품. 아, 교체 안 한단 말이야, 이걸? <laughs> 이걸 교체 안 하네? 내가 이기는 싸움인데 왜 교체 안 하는 거야, 대체. 개자식아. 내가 이기잖아. 자, 드래곤이 두 마리거든요? 이건 냉동빔을 쓰겠습니다. 드래곤이 두 마리이기 때문에 냉동빔을 썼습니다. 자, 과연 엑스라이즈, 그렇지. 틀깨기 필요 없어. 냉동빔! 오케이. 자, 그 다음 엑스라이즈는 당연히 때릴 겁니다. 뭐 드래곤 기술 같은 걸로 때릴 거야. 제일 자신 있는 기술. 이, 이 친구 드래곤이죠? 그럼 드래곤 기술이겠지. 어? 제일 자신 있는. 두드리짝 나옵니다. 넣어버렸다? 제기랄. 무마직을 좋아하는 것 같긴 합니다. 저런 포켓몬 잘 안 쓰잖아. 이러면 좀 애매한데? 아, 괜히 바꿨으나. 이거 두드리짱이랑 무마직이랑 누가 더 빠를라나? <clears throat> 스피드가 누가 더 빠를라나 이게? 한번 때려볼게요. 무마직이 빨라요? 잠깐만, 그러면 안 되는데? 근데 웬만하면 섀도우볼을 때리지 않을까? 섀도우볼 한 방에 안 죽지 않을까요 이거? 거대 뭐 넣어버렸다? 자, 뭐야. <laughs> 넣어버렸습니다? 이거는 또 몰, 몰라? 잠깐만. 그 다음 한카리아스.
와, 한카리아스 반피 된다. 두드리자 한 대 때리니까. <laughs> 진짜 개셉니다. 전기자석파. 아, 아마 땅 타이, 땅 포켓몬이잖아 얘. 아이, 이거 안 먹히잖아 전기자석파. 어, 저 한 방이네. <laughs> 바본가? 땅인데 왜 써, 전기자석파를. 우선 이거는 샤미드가 나와서 좀 녹아볼까요? 그냥 때리자, 파도타기. 응? 넣어버렸다? 냉동미 때문에? 이 친구는 샤미드만 보면은 무조건 무마직을 꺼내네? 샤미드 보면 무조건 꺼내. <laughs> 무마직. 설마 얘 길동무인가? 하품. 얘 길동무인가 설마? 아, 맞네. 진짜 설마 했다, 설마 했다 진짜. 길동무 쓰려고 그런 거였어요. 그러니까 샤미드를 자기 파티가 잡기 힘드니까 길동무를 쓰려고 한 거야. 어쩐지 계속 내더라고. 제가 계속 내더라. 노, 녹아 그러면 나는. <laughs> 난 녹을 거야. 섀도볼. 오케이 오케이. 특공, 특방, 스피드 all 백오 족이에요? 대단한 친구네. 자, 한번 녹아놓고, 일단 지금은 때리면 안 되기 때문에, 아, 나, 아, 맞다. 하품을 쓰긴 했구나. 때려볼까? 나 한번 녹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이기거든요 지금. 한카리아스든 뭐든 간에 항복했습니다. <laughs> 어쩐지 샤미드만 나왔다 하면 계속 쟤 내더라고. 길동무로 잡으려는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켄타루스를 픽했습니다. 그래서 좀 불안해서. 아, 오롱털이 나왔네? 얘기를. 아씨. 도발 느낌이다. 파도타기. 전기자석파? 뭐 빗나갔다? 심지어? 개이득이죠? 파도타기.
마비에 걸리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싸우겠다. Reflector 그냥 벽을 까는데 왜 Reflector 먼저 깔아? <laughs> 왜 Reflector 먼저 깔아? 왜 딜 무시하냐? 샤미드 딜? <laughs> 어이없네요. 아니, 장막을 먼저 까는 게 아니라 Reflector를 먼저 까는 게 진짜 어, 도발인가 나한테? 상대방이 지금 저 기술로 저한테 도발을 걸었습니다. 샤미드한테 도발 건 게 아니라 <laughs> 나한테 도발을 걸었어. 다음. 자, 요거는 뚱뚱이 이제 뚱뚱이. 뚱뚱이 포켓몬. 바위 악. 막말이 없어서 빨리 퇴근하려고. 음. 지금 바위의 악 타입이구나. 하품. 이 친구도 스락이네요? 바위라서 그런지. 근데 생긴 거는 드래곤인데, 이 친구. 생긴 거는 드래곤인데 드래곤이 아니더라고요. 샤미드를 덮쳤다. 뭐 상대방이 집어넣지 않을까? 얘 고질라예요 이게? 육백 쪽? 육백 쪽의 고질라? 배도각참입니다. 총대장. 이거는 좀 녹아야겠는데? 잠깐만. 녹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? 느낌이? 상대방 포켓몬들이 전부 다 물리기 때문에 녹자. 하품 때문에 바꿨나봐요. 기습? 오케이, 좋아. 전 녹겠습니다. 때려볼까? 조각참. 어, 상대방이 더 빠르네? 이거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이거 더 녹아야겠는데?
한 번 더 녹은 다음에 하품을 좀 써볼게요. 음... 저 엄청 느린 애잖아요, 그죠? 근데 왜 이렇게 빠르냐? 근데 샤미드의 스피드를 안 주긴 했어도 그래도 샤미드가 웬만하면 더 빠르지 않나요? 하품. 자, 이제 슬슬 안 아파. 하품 써놓고 상대방 리셈일 수도 있어. 근데 자, 이 상태로 한 번 더 녹자. 제대로 한번 들이눕자. 녹기. 너, 어, 일단 리셈은 아닙니다. 돌조인가봐. 스피드에 좀 준 것 같습니다, 상대방이. 샤미드 안 죽을 것 같은데 여기서? 샤미드 캐리네 이거 그냥. 다른 포켓몬 굳이 안 나와도 될 것 같습니다. 남은 포켓몬들이 다 두렵지가 않아요. 어. 물테라 파워타입 써야겠다. 아, 마기라스가 특수면? 어, 잠깐만. 저 친구도 특수를 할 수 있어요? 이러면 안 되는데? 나 테라 써버렸는데? <laughs> 스톤 엣지? 이거 특수기술인가요? 아, 물리기술인가봐. 약하다. 자, 들어가자. 근데 물테라 썼는데도 불구하고 약점보험인가봐. 어, 이러면 죽겠는데? 샤미드 죽은 것 같습니다, 이거는. 상대방이 더 빨랐기 때문에. 지진? 죽었다. 아, 마기, 제 마기라스는 테라면 안 좋아요. 우선은 저는 이제 켄타로스도 물리막이어가지고 바디 프레스 한번 때려볼까?
근데 아프긴 하겠다, 지진에 켄타로스. 응, 테라 썼다. 상관없죠. 어차피 마지막 망나뇽이어서. 친구 켄타로스 한 번에 잡으려고 쓴 것 같습니다. 내가 더 빠르네? <laughs> 내가 더 빨라. 자, 다음. 대도각참도 아마 바디 프레스에 쉽게 죽겠죠? 근데 왠지 도깨비볼 쓰고 싶어. 얄밉게. <laughs> 기습이다. 얄밉게 도깨비볼 써서 상대방을, 상대방의 희망을 완전히 뭉개버리고 싶습니다. 예, 너 이제 희망 없어. 모래바람이 가라앉았다. 벌크업 한번 해볼까? 기습이다. <laughs> 벌크업. <laughs> 진짜 개빡치겠다. 어떡해. 바디 프레스. <laughs> 어, 이번엔 기습 아닙니다. 이번엔 기습 안 눌렀어. <laughs> 아, 불쌍해라. 자, 상대방의 꿈을 완전히 짓밟아버렸습니다. 돌핀맨을 내가 잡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요. 내 파티가. 저 친구 엄청 세거든요? 진짜 개쎄 돌핀맨 이거. 완전 미친놈이야. 여기는 암석 봉인을 누를게요. 왠지 불카모스로 교체할 것 같아요. 왠지 느낌이 그래. 왠지 느낌이 불카모스야. 악비아르네? 위협?
상대 불카모스 없었나? 있잖아. 근데 왜 안 나와 저거? 그냥 시기관총 누를걸. 아 참. 이걸 내가 도망가야 되네? <laughs> 공격 내려가가지고. 진짜 어이가 없네. 깨트리다. 제가 수면 가루가 없습니다. <laughs> 제가 수면 가루가 없어요 저는. 녹기. 왠지 돌핀맨 나올 삘입니다 이거. 일단 녹아봐 빨리. 일단 녹아서 방어를. 에? 드레캄? 드레캄 뭐야? 빌어먹을. 돌핀맨이 아니라 드레캄이 나왔습니다? 이게 뭐 전기 쓰려고 나왔냐? 드레캄이 십만 볼트를 배우긴 하거든요? 냉동빔. 때려나 보자. 제발 얼어라. 얼어 얼어 얼어. 그렇지. <laughs> 미쳤다 오늘. 이게 샤미드지. 샤미드 캐리 갑니다 이번 판. 한 번 녹아서 돌핀맨 별로 안 무섭거든요 이제. 돌핀맨도. 가보자. 테라. 이게 무슨 테라일까? 이게 진짜 언다고요? 당연히 얼어야죠. 어? 물? 불테라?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. 바라던 바야 이거는. 자, 그리고 한 번 언 거는 웬만하면 오래 가죠? 이거 한 번 더 녹자. 이거 한 번 더 녹아서 방어력을 좀 더 올리겠습니다. 샤미드 저수 맞아요. 예, 제 저수예요, 저수. 아, 맞아. 돌핀맨은 물기술밖에 없지 않나요? 인파가 있어요? 아, 녹을걸 한번. 방금 녹을까 때릴까 고민했는데 당연히 돌핀맨이. 에? 왜 악비아르야? 어째서? 녹기. 스톤 샤워.
오케이. 녹기를 쓸만한 턴을 줍니다, 이 친구가. 바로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왔어. 악비아르가 나왔어. 돌핀맨이 아까 한번 들어갔거든요? 퀵턴으로? 이제 맨돌핀으로 나올 텐데 이 친구를 왜 진작에 안 냈을까? 나 지금 세 번 녹아가지고 방어력 미쳤는디? 응? 샤미드 풀 sweep 각인데? 질 것 같지가 않습니다. 그, 그니까요. 처음에 아 처음에 그냥 바로 나왔으면은 이득이긴 했겠다. 냉동펀치가 있네. 하품. <laughs> 예이득이야. 내 승리다, 친구야. 저는 이거 물테라 쓰겠습니다. 물테라 쓰고 파워타기 쓸게요. 샤미드 미친 것 같아. 너무 세다. 샤미드 기르세요, 여러분들. 진짜 개좋습니다, 샤미드. 저 맨돌핀이 육백칠십 쪽인가요? 저 친구를 이, 이깁니다, 샤미드가. <laughs> 풀체력이야. 상대방이 일단 실수를 너무 많이 했어. 내가 녹을 만한 시간을 줬기 때문에 상대방이 진 것 같아요. 아까 전에 저게 그 뭐냐, 악비아르가 나오지 말았어야 돼, 차라리. 어? 샤미드 개셉니다. 샤미드 영상이나 올려야겠다, 오늘. 제가 최근 한 유튜브에 이 주 정도 영상 안 올렸거든요? 재밌는 포켓몬이 없어가지고. 샤미드는 너무 재밌네. 포켓몬 자체가 귀엽고. 또 잠들었다. <laughs> 계속 자고 있다. 마지막이 악, 악비아르라서 무섭지가 않죠? 악비아르는 진짜 안 무서워. 애초에 내가 이기는 싸움이잖아, 악비아르는. 유튜브 이름 뭐냐고요? 게임너드인데 제 닉네임 그대로인데 아마 검색해도 안 나올 거예요. 왜냐면 저는 이제 시청자가 별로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제 트위치에 보시면은 유튜브 주소가 있어요. 정보에. 그걸로 들어가셔야 됩니다. 검색으로는 찾기 힘들어. 양복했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나와요? 아, 그래요?